따뜻해요. 뭐야? 여기서 뭐 짐 검사하고 가야 돼? 아, no, South Korea.
You speak English?
안녕하세요. Yes.
Okay. What?
Yeah, my job is live streamer.
Oh, streamer.
Yes.
Oh, good, good.
짐 검사 끝. 어디로 가야 돼? 여기가 도착장. 아, 여기도 메가 있네, 종주사. B라인. 원래 나는 형들 내리면 저쪽으로 나오거든요. 1탱이 저기 있어. 자, 형들 제 방송 아니면 이런 거 못 봅니다. 맞죠? 러시아 비행기 있네. 에어로플로트 모스크바. 모스크바 있네, 형들. 모스크바 6시 비행기. 국제공항 치고 너무 작다, 형들. 카운터랑. 와, 형들 공항에도 전자담배 파네. 빵 하나에 천몇백 원. 엄청 비싸진 않아. 근데 음료수가 비싸. 뭐 콜라가 형들 1리터짜리가 3,500원? 환전. 러시아 루블. 와, 형들 카자흐스탄 돈은 절반 주고 러시아 루블이랑 유로랑 미국 달러가 환전 차이가 별로 안 나네. 전자담배 파는 곳이다. Passport 카운터. 오, 형들 티웨이 사무실도 있어. 여기에 티웨이 업무 시간 연중무휴래. 형들 여기 보면 이제 바로 여기거든요. 검사하는 곳. 그래서 하고 오겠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해. 너무 좋아 여기는. 짐 검사도 수월해. 노트북 꺼내고 보조 배터리 꺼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았어요, 형들. 짜잔. 군것질거리. 아, 형들 여기서부터 유로네. 헐, 유로야, 형들. 와, 안에부터 다 유로야, 형들. 젤리랑 유로로 계산. 이거 웬만한 사람들 하기 힘들어. 어른들 생각해봐, 형들. 이거 기계는 있다고 하더라도 어른들 힘들 것 같아.
사람이 없다고? <laughs> 나 그러게 요? 듀티프리가 형들 다 닫혀 있다. 하나? 저기 무슨 빵집 같은 거 있고. 한번 봅시다. 근데 나 비행기 내렸을 때 이 계단 걸어 내렸다니까? 이거 어른데 어떻게 이거 이런 거. 아, 형들 안에 커피는 바깥이랑 가격 똑같다. 아메리카노 220숨. 한 4,000원? 오렌지 주스 한 6,000원. 비싸네. 와, 형들. 빵향 나는 보드카인가 봐. 이거는. 담배 판다. KTNG는 없겠지? 당연히. 한국 거는. 와, 형들. 내가 그때 깜짝 놀란 게 뭔지 알아요? 34유로면 형들 1유로당 1,500원이잖아. 한국에서 그 시중 가격보다 만 몇천 원, 2만 원이 비싸. 메비우스는 24불 싸네. 양주 같은 거 싼 거는 8유로. 저렴한 것도 있어. 술 같은 거는. 블랙라벨 145유로. 20만 원 넘겠다. 145유로. 앱솔루트 1리터짜리가 형들 22유로. <laughs> 여기 형들 원래는 시설이 신기해야 되는데 사람이 없어. 이게 웬만한 어디 시골 국내선 수준이야. 장난감 같은 거 팔고. 아, 여기가 형들 큰 장점이 있는 게 하나가 있대요, 형들. 그게 뭐냐면 애연가들이 흡연을 하시잖아요, 형들. 여기 비행기 활주로를 보면서 구름까지 필 수 있어요. 활주로에 비행기가 없지, 형들. 우즈베크 에어라인이라. 형 커피 시키실 분 눌려달라는 거잖아. 딱 봐도 please order. 응? 벨티. 안돼, 안돼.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와, 한국 사람 오랜만에 본다. 한국 사람 보기 힘든데. 자, 또 우리는 PP카드랑 더 라운지 멤버스 있죠, 형들. 라운지도 한번 가봅시다. 식당 가격 얼마냐?
여긴 솜이네, 형들. 빵 샌드위치 하나가 500솜, 8,000원. 파니니 샌드위치가 형들 500솜이면 8,000 몇백 원이네. 아, 흡연실이 양쪽 다 있다, 형들. 자, 위에 층 올라가 볼게요, 형들. 라운지 가려면 2층까지 올라가야 돼. 비즈니스 라운지. 자, 비즈니스 하죠, 형들. <laughs> 형들 비즈니스에도 사람 없는, 형들 라운지에 사람 없는 거 싫어요? Hello. I have Dragon Pass or PP card.
Yes.
Okay. 내가 알기로는 형들 여기 다 사먹는 걸로 알고 있어. 형들 그거 알아요? 여기 라운지 오직 히로 들어오는 곳입니다. 여기는 형들 저기 있는 거 사 먹어야 돼.
HA4 중독님 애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하사야 너를 위해 이형아가 통으로 빌렸다 enjoy.
아, 고맙습니다, 형님. 여기는 형들 특징이 있어요. 여기랑 카자흐스탄 공항도 그런 걸로 알고 있어. 저기는 바는 돈 주고 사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이 사과도 형들 아파. 멍들었어. 이거 영업한다는 것 자체도 얘네가 대단한 것 같아. 햄, 야채, 뭐고 이거는. <laughs> 형들 마요네즈, 케찹. 이거 뭐야? 치킨 보르시? 어우 쉣. 기름 냄새. 견과류, 땅콩, 시리얼. 와, 진짜 먹고 싶은 거 하나도 없다. 우유 있네, 우유. 쿠키랑 이런 거 먹으면 되겠네. 사과도 멍들어 있어. 이건 쿠키. 우리나라 라운지도 별론데 이 나라 라운지도 솔직히 별로인 것 같아요. 자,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형들. 그 음식이라 해봤자 미트볼.
그리고 rice. 와, 형들 돌인데요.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저기 또 사 먹어야 돼. 여기는 또 카페 같은 거, 카페테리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 이거 맛있다. <laughs> 이거 맛네. 이거 맛있냐? 네. 대한민국 라운지가 아무리 맛대가리 없다고 하더라도 여기보다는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타는 비행기 옵니다, 형들. 제가 타는 오늘 비행기, 오씨. 제가 탈 비행기 오늘 1년하고 2개월 된 기종. 에어버스 320. 저거 타고 가요. 자, 유튜브 엔딩 마무리 멘트 쳐야죠. 형님들, 아쉬움이 있으면 다음 여행지가 기대되는 법이죠. 자, 이제 키르기스스탄을 떠나서 이제 카자흐스탄으로 넘어갑니다. 이번 영상 아마 유튜브 영상 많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 카자흐스탄에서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유튜브 구독자 형님 누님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여기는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마나스 맞죠? 국제공항에서 형 누나들의 동생 하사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